우리 오늘 김밥 싸 먹자.
짠, 뱀이, 햄이랑
짠. 크림이랑 엄마가 정리를 제대로 못했어. 뜨거워서.
크레미, 게, 게살, 게맛살이랑 이건
자, 우엉, 단무지,
우엉, 단무지, 당근, 오이, 마지막으로 그다음에 오뎅, 계란, 김, 밥.
오뎅, 그리고 계란. 자, 김밥을 쌀 거야. 자, 열심히 쌀 수 있겠어?
뭐야?
아,
오빠 밥 다 살 때.
응.
이렇게
물을 어떻게 넣어?
이렇게 이렇게 물로 헹궈가지고 그냥 이렇게 피라고. 그리고 이거 크레미 두 번째 이렇게 넣는 거야.
계란도 안 넣었는데.
아니, 여기다 이렇게. 자, 사이를 넣 이렇게 하는 거야.
나머지는
사이를. 어, 봐, 엄마 봐. 이거 색깔 맞추는 거야. 색깔 맞춰서 하는 거야.
두 개 넣으면 돼, 엄마?
자, 이렇게.
두 개?
어. 아니, 어, 두 개 넣는데 그 사이에다가 그 사이에다가 오이를 넣을 거야.
흰사이랑 크레미 사이에.
맛있어, 봉? 무슨 맛이야? 빨리 해봐.
김밥 맛.
무슨 김밥 맛? 사랑이 넘치냐? 어? 사랑이 넘치지?
음,
완전 맛있지?
음,
김밥 맛있지 않냐? 그치?
맛있어.
오빠. 그거 몇 줄인 줄 알고 먹는 거지?
세 줄이네.
아닌데? 그거 네 줄이야.
내 꼭지 두 개 먹었는데?
어, 거기다가 빼놨지, 몇 개.
애들도 같이 싸고. 나 며칠 전에 네 사진 봤는데 우리 늙었더라. 늙었어. 우리 여기 이사 왔을 때가 서른둘이었냐? 서른하나였냐?
우리?
어.
기억도 안 나.
우리 아까 전에 보리가 뭐라는지 아냐? 엄마 김밥이랑 왜 내 김밥이 이렇게 차이가 크냐? 오빠. 기가 막히더라. 크, 내가 쌌지만 김밥 진짜 잘 쌌다.
왜 짜냐?
그치? 애들은 김밥 지들이 싼 거 한 줄씩 다 먹었어. 그러니까 들고. 귀엽지? 어머니 이렇게 찍어주면 되게 좋아하실 거야. 어?
왜?
아들 보고 싶으시잖아. 어? 전화 좀 해라. 그리고. 어? 아들 싫어. 키워봤자 소용이 없는 것 같아. 어떻게 전화 한 통을 안 하냐? 엄마한테? 한 달에 한 번 하냐? 한 세 달에 한 번씩은 하지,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한 달에 한 번씩 한다고? 웃기고 앉았네. 요즘 들어서 하는 거겠지?